예, 안녕하세요. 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 어, 지금 한 여덟 시 좀 넘었을 건데 아무튼 늦게 일어났어요. 세수도 안 했습니다. 옷이 얼마 안 남아서 세탁을, 빨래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빨래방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메이크업 룸, 방을 이제 치워주는 그거를 이제 문에다가 걸고 가려고 그래요. 그리고 제가 어디서 봤는데 이렇게 베개에, 베개에 이렇게 팁을 올려 놓는 게 매너래요. Disturb this make room. 어디가? 네. 안 돼. 네. 네. 안 돼. 왜 참. 왜 나 고양이 알레르기 있어. 이쁘게 생겼네요. 응? 응. 응, 응, 응. 가. 가. 가라. 응, 응, 응. 예, 고양이 예쁘게 생겼네요. 제가 만져줄 수가 없어요. 만져, 만지고 싶은데 고양이 알레르기가 있어서. 아이고, 계속 오네. 들어가. 들어가. 어디 가. 그 만지고 눈을 만지거나 뭐 고양이 있는 집에 가거나 그러면은 콧물이 엄청 나고 그럽니다. 눈도 붓고 그래요. 네, 일단 빨래를 여기 면세점에서 가져온 쇼핑백에 빨래를 담아서 가고 있습니다. 세수를 안 해서 선글라스 그냥 끼고 나와봤는데 잘 안 보여갖고 그냥 어, 예, 제가 어제 산책 가다가, 갔다가 오면서 본 빨래방입니다. 빨래방은 뭐 한국에서도 잘 모르는데 여기서 제가 빨래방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방에서 뭐 빨래랑 말리는 게 쉽지 않아서 카메라가 잘못 돌아가고 있었네요. 어, 제가 오백, 오백 원, 오백 바트를 가져와서 돈 바꾸러 가셨고요. 여기, 어, 팔십오, 음, 이거 유연제 하나 했습니다. 이거 해야 된다 그래서. 그리고 제가 영어를 못해서 참 소통이 안 되네요.
Oh, what's your name? Around one o'clock.
One o'clock บ่ายโมงโอเค Yes.
Yeah. Thank you.
Thank you. One o'clock นะคะ
One, yeah. Twenty o'clock. Yeah. Thank you. 한국 빨래 셀프 빨래방처럼 하는 줄 알았는데 그냥 저기 직원분이 해주시는 건가 봐요. 아니면은 아 원래는 스스로 하는 건데 직원분이 그냥 해주는 걸 수도 있죠. 지금이 아홉 시인데 열두 시에 오라네요. 어, 빨래방 체험을 하려는데 일 분 안에 다 끝나버렸네요. 삼천 원밖에 안 해요. 예. 세상 참 편하네요. 세상 편하네요. 근데 저렇게 직원분이 계셔야 쉬운 거지. 다음에도 꼭 직원분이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제 방 치울 시간이 필요해서 뭐 카페나 가야겠네요. 아, 카페도 안 열었는데? 안 열었, 아까 보니까 안 열었던데. 뭐 하지? 사와디카. 어, 예? 예.
วันนะ
음, 야. 사와디카.
Ten minutes. Yes, this order ten minutes must clean room now.
아, 룸. 아, 야.
Ah, and can you pay for taxi? Taxi, you no, you not yet for pay for taxi eight hundred baht.
음, 아, 야.
And and water fifteen baht.
예.
Ah, you can pay now.
나?
Yes.
야. Airport 택시. 방에, 어, 예, 클리닝 중이라 하십니다. 그래서, 어, twenty minute, 음, 예, 이십 분 빨리 해주시네요. 나갔다 온 지 한 삼십, 삼십 분 된 것 같은데, 어, 바로 진행이 되고 있네요. 원래는 저 카페 가서 고급, 그 고급 초코우유를 먹을 수는 있는데 지금은 아침이라 안 열어서 가장 그냥 눈에 띄어서 이거 먹습니다.
맛있네요. 호텔을 알아보고 스쿠버 다이빙. 예. 아, finish. 아, 예. Thank you. 음, 그리고 제가 어, 면역력이 좀 걱정돼서 이거 비타민을 한번 사봤거든요. 이, 이게 혹시 막 거품 엄청 올라오는 발포 비타민 그거, 그거면은 좀 그냥 먹으면 안 되지 않나? 근데 한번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입에서 막 거품이 쏟아지진 않겠죠? 그래서 갖고 오지도 않았, 못했어요. 짐을 최대한 줄이느라고. 그렇죠. 한국에서 하나 먹어봤던 맛이네요. 비타민 챙겨야지 무탈하게 이 여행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음, 벌레가 문 건지 이런 데 이렇게 빨갛게 되고 좀 뭐가 좀 아셔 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약을, 아, 이게 약이 아닌데 <clears throat> 아무튼 이런 걸 챙겨 먹어보고 있습니다. 비타민이 아직도 안 녹았어요. 이래서 이거 위장에서도, 위장에서도 계속 올라오고 있는 거 아닌가요? 워러. 와, 수건 많고, 와, 깨끗하다. 화장실도 이렇게 돼 있고, 음, 다 깨끗하게 치워주셨네요. 네, 저의 팁도 다 가져가셨네요. Peace. 팁을 뭐 조금 드렸지만 여기서 이십 분 과자랑 음료수 값 정도더라고요. 방을 깨끗이 청소하니까 좋네요. 빨래를 찾으러 갑니다. 이따가는 여기 그냥 숙소 앞에서 밥 먹으려고요. 카페인데 어, 밥도 있더라고요. 이 푸켓의 메인 그런 관광지로 갈 건데 거기서는 비싼 숙소를 잡을 거거든요. 어떻게 뭐 아끼, 아끼다 그 뭐, 뭐 된다는데, 예, 한번 좋은 숙소, 어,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 박당 십만 원이 넘는, 어, 엄청난 숙소를 생각하고 있어요. 기대해 주세요. 태국의, 어, 섬유유연제 향이 그, 그렇게 좋다는데 낯선, 낯선 향기를 제 옷에 이제 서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어디 가? 예?
야, ขอบคุณครับ, 야, ขอบคุณครับ. 예, 봉다리에 이렇게 담아줬습니다. 이 카메라로 저분을 찍는 게 조금 죄송하지만 유튜버가 되려면은 이렇게 좀 뻔뻔하게, 요즘 세상은 이렇게 그런 세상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딱히 엄청난 이 모험이 없을 것 같아요. 어, 어제는 엄청 화이팅 했는데, 어, 오늘은 뭐 그냥, 그냥 저냥 아무튼 일단 저 카페에 가서 일단 밥 먹어보겠습니다. 아침 겸 점심을 빵으로 토스트 같은 걸로 먹을 생각입니다. 예, 예, 호텔 앞에 카페 왔습니다. 빠니니 맨, 맨 앞에 있는 거 이거 먹으려고 그래요. 다른 것도 많은데 어 이거 그거다. 예, honey bread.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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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네, 오늘은 어, 빠니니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쓸어보겠습니다. 이거는 햄, 햄치즈 빠니니입니다. 예. 네, 맛있네요. 약간 기름진데 그래도 맛있습니다. Good. 감자떼기. 태국은 좀 감자칩을 많이 먹는 것 같아요. 편의점에도 감자칩이 많더라고요. 종류가. 뭐 양이 그렇게 많진 않아서 또 먹을 수도 있어요. 이 한국 사람은 많이 먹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세계적으로. 그리고 힘내서 일단 또 햇볕 조금 잦아들면은 음, 수영, 수영해야죠 또. 건강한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어, 움직여줘야 됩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이제 여행을 가면은 또 가고 싶다, 뭐, 아, 또 가고 싶다, 어디 이러면서 얘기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별로 이해가 안 됐거든요. 또 못 갈 거면 그냥 단념하고 뭐 가고 싶으면은 가면 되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뭐 못 가더라도 그거에 왜 미련을 가질까 생각했는데, 저도 이제 그렇게 될 것 같네요. 다시 또 이런 생활을 하고 싶을 것 같아요. 맨날 여행하고 싶은. 근데 여행하는 것처럼 살아도 되지 않을까요? 뭐 막상 일상 속으로 다시 들어가면은 그렇게 되진 않, 않더라고요. 그래도 생각을 그렇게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으로 돌아가서도 어, 좀 여행하는 것처럼 살아보고 싶습니다. 계속. 아, 맛있다. 와, 빨래가 잘 됐네요. 향기도 아주 은은하니 좋네요. 빨래도 다 잘 됐네. 아, 퍼펙트합니다. 다 낡은 조던 바지. 제가 좋아하는 바지예요. 예, 빨래 다 잘 됐습니다. 아, 개놓은 거 그대로 하고 왜 다 펼쳐놔갖고 다 다시 개야겠네.